오늘의 조식. 어제의 경험에 의해서 더 맛있게. 오늘은 어디 가죠?
바티칸.
바티칸 가자! 가자! 티켓을 사줍니다. 요! 이 뱉어내. 이게 아닌가? 응? 왜 열렸어? 아, 되는 거야? <laughs> 되는 거라고? 종이를?
약간 이게 살짝만 넣는 거야.
아, 그치. 나도 그렇게 하니까 됐어. 가자. 저기 들어가? 안 맵고 잘했다. 웬일이야, 우리가? 귀여워, 오빠.
응, 나 가려줄게.
아, 고마워.
시선 집중 다 하면 정작 중요한 거 볼 때는
아, 집중력 떨어져가지고.
한 거 안 돼.
<laughs> 진짜 멋있다. <laughs> 이어폰 줄 너무 귀엽지 않아? 한쪽만 있는 거. 아, 저거구나. 아, 실제로 완치되어 있다고? 우리 저기 올라갈 거 있다가. 베드로 성당. 안녕. 너무 예쁘다. 이탈리아 올리브 양말. <laughs> 어, 동영상이다.
저 동그란 구는 옛날부터 완벽함의 상징이라서 예수님 아니면은 하나님이 옛날에는 물감이 발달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안료에다가 노른자나 복분자를 섞어서 막 그림을 이렇게 그렸었는데 템페라 기법이라고 합니다.
음. 음. 박명수? 박명수? 요거?
그렇죠.
이거.
그림만 딱 이름을 따가지고 혹시 생각 안 되신 분, 그리고 박명수 앞에 보시면은 키 큰 사람 있죠.
<laughs> 어.
여러분들 정준하처럼 키 큰.
응?
2012년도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바티칸 박물관전 했을 때 대표했던 작품이 이
아.
오,
작품이에요. 그때 다른 작품들도 많이 왔었는데 이 작품이 딱 대표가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라파엘로 얼굴. 이 얼굴 많이 봤을 거예요. 자기가 자신을 그렸던 거예요. 남이 그려줬던 라파엘로 얼굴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요.
오. <laughs>
라파엘로가 자기가 자기 얼굴 그릴 때는 다 이렇게 그려놨어요. 그래서 나중에 라파엘로 그림 중에 라파엘로 얼굴이 숨어져 있거든요. 거기서 제가 라파엘로 찾아보세요 하면 이 얼굴 찾으시면 됩니다.
음.
아시겠죠? 조금 있습니다. 예수님이랑 예수님 제자들이 타보르 산. 여러분들 여행 다니시다가 유럽 그냥 아무데나 딱 가면은 성당 진짜 없는 데가 없죠, 여러분들. 로마에 여러분들 성당 몇 개 있는지 아세요? 963개 성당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우스갯소리로 치킨집보다, 한국 치킨집보다 많다고 하는데 속도가 정말 느려요. 그래서 불멸, 영혼을 의미하는데 이 바티칸 로마 말로 직역하면은 토마토란 뜻이야.
요거랑 요거랑 같은
저 사람, 저 만든 사람 이름이 토마토.
<laughs> 천둥 친구지?
여러분들 여기
발끝? 어.
2000년 전에 조각도 얼마나 잘했는지. 운동 좀 해보신 것 같은데 턱걸이 해보셨죠?
<laughs>
턱걸이 한 몇 개 정도 하면 이 몸이 될까요?
잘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?
한 20개?
이 친구.
턱걸이 하면은 남자 몸매로
<laughs>
오빠 운동 좀 해본 몸이라고 하셨다.
지나가는 건데
판테온처럼 생겼어.
만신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미스테리한 건물이 판테온입니다, 여러분들. 왜 그럴까요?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300년 돌려.
<laughs> 어.
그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저 곰이. 근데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졌죠?
응.
우리나라, 그죠?
우리나라
대한민국.
짝짝짝짝짝.
이렇게 그려지게 된 그림, 아테네 학사, 그리스 관련된 철학자, 수학자, 과학자 54명을 여기다가 다 그려놨어요. 여러분들. 정말 유명한 사람 다 있거든요.
어.
그래서 제가 중요한 인물들 딱 집어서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중앙에 봐보세요.
라파엘.
아, 보이죠? 라파엘.
똑같다. <laughs>
배고파.
그니까.
쿠폴라돔
아,
계단 시작! <laughs>
체력 단련해놨지. 이거 뭐야, 이거 포기하는 장가?
설마 오빠가 포기하고 싶은 거 아니야? 건물 자체가 약간
다리가 힘든 게 아니고 어지러워.
기울어 있으니까. 응. 이거 너무 힘든데? 올라가기? 와, 다 왔다. 우와, 다 왔다. 우와. 멋있다, 오빠 하늘. 여기 보세요. 안녕. 안녕. <laughs> 오,
눈에 담아놓고 다녀야 돼.
그래. 우와, 진짜 크다.
아, 우리가 저 원에 가까이 있었던 거네.
계속 올라간 거야. 와, 오빠가 저 기둥까지 우리가 올라간 거구나.
응. 근데 내려오는 거 왜 이렇게 금방 해?
<laughs> 응, 응.
아니, 올라가는 건 하도 오래 했는데.
오빠, 세상에서 제일 큰 성당.
응, 응.
맞지? 그리고 첫 번째 교황청.
세상에서 가장, 가장 작은 나라의 가장 큰 성당.
미쳤다. 눈을 감고
민주 눈이 카메라 셔터라고
떴다가
다시 감아. 그리고 아까 떴던 장면을 생각하는 거야. 한 번에 눈을 감고 떴을 때의 기억을 다시 떠올려보는.
세 번에? 나 쟤가 너무 <laughs> 기억에 남는데, 오빠? 쟤?
쟤 그거 저기서 온 애 아니야?
어제?
조국의 계단?
배고프다며요. <laughs> 오빠, 빨리 간다며요. 왜 대답이 없어요? <laughs>
바티칸에 오다니.
<laughs> 아, 이제 천국의 문으로 들어간다.
가자. 지은 죄를 사해준다.
착하게 살자.
빨리 같이 가.
그래. 손잡자.
맞네. 안 담겨.
아, 얘가 이렇지가 않은데.
진짜 100분의 1도 안 담겨.
<laughs> 얘가 이렇지가 않은데. 이게 뭐야. 이렇게 거대하고 멋있는데. 바티칸 안녕.
사진도.
너무 예쁘잖아. 너 로마 사람들 다 여기 모였나 봐. 여기 앉아서 뭐 먹으면 안 된대.
아,
응. 원래는 다들 인증샷 여기서 찍고 그랬는데 이제 못하게 그러나 봐.
응,
가자.
응, 응,
응. 오늘 폭주한다 우리.
응.
진짜 맛있다. 이 맛집 인정. 오늘 또 왔어요.
왔어요.
오, 여기 조명 좋은데 오빠?